가수 장민호님의 단독 콘서트 드라마 관련해 이번 달 씨지브이에서 영화로 개봉할 예정입니다. 장민호님의 생애 첫 단독 콘서트인 드라마, 이 드라마 콘서트가 영화로 제작되어 이번 달 일월에 씨지브이 영화관에서 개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콘서트 무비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는 가수 장민호님의 드라마 공연 실황과 함께 무대 뒤의 비하인드 영상, 그리고 가수이자 인간 장민호의 인터뷰를 통해 장민호님의 진솔한 이야기 등을 담아낸 작품이라고 합니다. 장민호님의 단독 콘서트 무대 모습과 더불어 다양한 퍼포먼스 등 장민호님 콘서트 관련해 모든 걸 확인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콘서트 무비는 우리 민트분들에게는 조금 익숙하실 것 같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예전 미스터트롯 멤버분들의 콘서트 이야기를 담은 미스터트롯 더 무비라는 영화가 개봉된 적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그때는 미스터트롯 탑식스 멤버분들 전부 다 같이 찍은 거였다면 이번 콘서트 무비는 장민호님의 단독 영화라는 점입니다. 장민호님의 단독 콘서트 무비라니 정말 이건 딱 보자마자 대박이라는 말밖에 나오지 않았는데요. 아직 영상 제작일 기준 장민호 드라마 최종회 콘서트 무비 개봉일은 나오지 않았는데요. 이번 달 안으로 개봉을 한다고 하니 곧 나올 것 같긴 합니다. 개봉 예정일과 자세한 정보가 나오면 여러분께 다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